반갑습니다. 노자 도덕경의 세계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도덕경 제이 장 용심여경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장의 타이틀을 용심여경이라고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용심여경이라는 것은 마음을 쓰기를 거울과 같이 서라, 이런 뜻입니다. 이 용심여경에 관한 그런 제목을 붙인 이유는 이제 뒷부분에 생이불유 위불시 공성이 불거라는 이 내용에 따라서 이 내용의 해석을 나중에 보시면은 아, 왜 용심여경으로 마음을 용심여경으로 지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천하가 계지 미지위미하나 사악이요. 천하가 모두 다, 다 모두 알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것이 아름다운 줄 알지만, 이러한 생각은, 이러한 고정관념은 추한 것이 아름답지 못할, 못한 것뿐이다. 추한, 추할 뿐이다. 또는 아름답지 못한 것일 뿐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하가 다 알고 있는 계지, 선지, 위선 하나 차불선이니라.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선한 것이, 훌륭한 것이 선한 줄 알지만, 이런 생각, 이런 고정관념도 불선, 훌륭한 것이 아니다, 좋은 것이 아니다, 아닐 뿐이다, 이런 뜻이죠. 에, 이 제이 장은 제일 장 그 중요 지문에 대해서, 중요 지문의 첫 구절에 보면은 도가 도면 비상도요. 도라고 말할 수 있는 도는 떳떳한 변함없는 도가 아니다. 아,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도는 진리이기 때문에 어쨌든 노자는 진선미에 대해서 일 장, 이 장에 걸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일 장은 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진리 또는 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장은 미, 아름다움, 그 다음에 선, 진미선이죠. 다른 말로 진선미죠. 진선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죠. 이 부분의 이 장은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이런 아름다운 미에 대해서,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어, 선한 것, 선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어, 요거를 좀 더 분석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금강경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것이 무슨 내용인가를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금강경의 이십육 그 법신 비상분에 보면은 약이색견하 이음성구와 신행사도 불능견 여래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만약에 색깔로서, 형체로서, 모양으로서 나 여래를, 여래를, 법신여래, 어떻게 보면은 진선미에 대해서, 진선미에 대해서 어, 보려 하거나 또는 음성으로서, 소리로서, 말로서, 말은 소리이기 때문에 음성과 똑같죠. 말로서 여래, 나를 여래, 즉 진선미를 구하려는 사람은 삿된 도를 행하는 것이다. 결코 여래를, 진선미의 어떤 실체를 볼 수가 없다 하는, 그렇게 에, 금강경의 이십육 분 법신 비상분에는 그런 말이 이 사구게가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래라는 것은 어, 이 진선미를 다른 말로 여래라고 할 겁니다. 여래는, 법신은, 여래 부처님은 참되고 아름답고 선한 것이다. 이렇게 에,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진은 본체가 되는 것이죠. 미는 모습이 상이 되는 것이죠. 선은 용이 되는 것이죠. 최상용, 본체와 모습과 작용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원효대사의 그 대승기신론의 일심이문 삼대라고 하는 그런 최상용 삼 대, 삼 대를 최상용이라는데, 어쨌든 간에 그 노자 도덕경에도 앞에 제일 장은 체에 대해서, 도에 대해서, 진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고, 이 장은 상용에 대해서, 미와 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에도 보면은 약이색견아 이음성구와 음성으로서 소리로서 나를 여래를 구하지 말아라. 구하는 사람은, 찾으려 하는 사람은, 또는 형상으로서 모습으로서 여래를 찾으려 하는, 보려 하는 사람은 이거는 삿된 도를 행하는 것이다. 불능견은 결코 여래의 본 모습을 볼 수가 없다. 여래라는 것은 진선미죠. 여래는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참된 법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우주 대자연의 어떤 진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래를 보려면은 어, 소리라든지 모습, 색깔을 전부 다, 어, 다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금강경 다른 구절에 보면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 비상, 적견여래다 하는 그런 사구게도 있습니다. 무릇 모든 상이 있는 것은 전부 다 허망한 것이다. 소리든 성색에 대해서 소리와 그 다음에 모양이 전부 다 허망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색성향 미촉법이 상이, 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색성향 미촉법에 대해 금강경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상을 무주상고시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주색성향 미촉법, 색깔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그 다음 소리라든지 향기라든지 맛이라든지 그 다음 촉감이라든지 법 개념에, 개념에 대해서 머무르지 말고 보시해라. 그때 이야기하고 있는 상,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어, 도덕경 제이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아름다움은 겉으로 드러나 있는 그런 또 모습이죠. 선함은 어떻게 보면은 음, 아, 작용이죠. 최상용에서 본체와 모습과 작용, 음, 네, 작용으로 나누면은 이거는 작용이 되는 것이죠. 어쨌든 어, 진선미는 그 바깥으로 드러나는 어떤 색성향 미촉법에 의해서 소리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이런 에, 겉으로 드러난 현상계, 현상계로 갖고 판단해서 어, 그 진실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장자는 어, 그 왕예라는 그런 스승과 설결이라는 그런 어떤 제자를 그 장자라는 책에서 이렇게 인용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름다움은 다 아름다움이 진짜 진실한 아름다움인가 어떤 거야, 어떤 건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스승이 제자 설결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그 당시에도 모장이라는 여인이 있었고 여의라는 아주 미인이 그 당시에는 경국지색이라 할 정도로 아, 아주 아름다운 그런 미녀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모장과 여의가 미인이 맞지, 아름답지? 그러니까 제자가 아, 너무 아름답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아름다움이 그 아름, 그, 그 모장과 여의가 물고기 물가 물고기 가, 아, 물가에 가, 가까이 갔을 때 물고기는 모장과 여의를 외면하고 돌아서서 물속으로 가버렸다. 피해서. 이게 무서워서 그런지 안 그러면 어떤 어떤 추, 뭐 아름답지 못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물고기 입장에서는 모장과 여의가 이쁘지 않다는 거죠. 그냥 다가가, 다가가면 우리가 보통 사람 기준으로 따지면은 아름다운 사람이 오면은 사람이 기준에 아름답다 싶으면 전부 다 더 보려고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얼쩡, 얼쩡해야 되는데 물고기는 사라져버려요. 또 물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또 하늘에 나는 새는 나무에 말이지 새가 앉아 있는데 모장과 여의가 다가가니까 새가 그냥 휘 날아가 버렸다 이 말이야. 그 보통 우리가 저 이 뭐 벽화 같은 거 멋있게 그림 그려 놓으면은 아름답게 그려 놓으면은 오히려 새들이 응? 그 와서 막 이렇게 깃들고 하는데 모장과 여의가 그렇게 아름답다 하면은 왜 새들은 하늘 높이 날아가 버렸냐 이 말이야. 또 모장과 여의가 이 사슴이 노는 농장에 가까이 갔는데 사슴이 모장과 여의를 보더니만은 놀라서 화들짝 놀라서 무서워서 그런지 몰라도 저 숲속으로 달아나 버렸다. 진짜 모장과 여의가 진짜 아름답다면은 사슴조차도 이렇게 옆에서 얼쩡거리고 가까이 더 다가가야 되는데 안 가, 다가가지 않고 숲속으로 도망가 버렸다. 자, 그래. 그 이제 왕예라는 그 스승이 제자 설결에게 그러죠. 그러면 사람과, 사람이, 사람과 물고기와 사슴과 또는 새 중에서 도대체 누가 진짜 아름다움을 제대로 보았다고 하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름답다 또는 뭐 선하다, 훌륭하다 이러한 그 기준이 보는 사람에 따라서, 보는 동물에 따라서, 보는 그 보는 시각자, 보는 사람의, 보는 어떤 그런 어떤 관찰자에 따라서 그 기준이 달라진다는 거죠. 영원히 어떤 이렇게 실체적인 아름다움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단지 우리가 분별한 아름다움일 뿐이지, 이 세상 만물은 그냥 있는 그대로일 뿐이지, 그것이 이제 비교하자면은 여기는 호박꽃이 있고 여기 장미꽃이 있다고 가, 가정합시다. 자, 이 호박꽃과 장미꽃 중에서 누가 어떤 꽃이 더 아름답겠냐? 일반적으로는 다 장미꽃이 아름답다고 하겠죠. 근데 호박꽃은 호박꽃대로 아름다워요. 우리 이 세상 사람들이 천하가 다 장미가 아름답다라고 하기 때문에 결정코 장미가 아름답다라고 어떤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기 쉽다는 거죠. 근데 알고 보면은 호박꽃은 호박꽃대로 아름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호박, 호박꽃은 꽃이 피고 나서 밑에 열매가 생겨서 또 사람한테, 예? 호박을 먹게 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장미는 장미일 뿐이다, 이 말이에요. 오히려 장미를 만지려면 가시가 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어떤 미의 기준은 모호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아름다운 것이 진짜 아름다운, 영원한 아름다움이 아니고, 천하가 다 알고 있는 그런 어떤 훌륭한 것이, 선한 것이 영원한, 영원하게 선한 것이 아니다. 겉으로는 선하다라고 이렇게 이름 나고 소, 이렇게 소문이, 소문이 난 사람 치고 속을 이렇게 내막을 살펴보면 선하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고, 또 겉으로 아름답다 이렇게 소문이 나서 저 사람 미녀더라, 미녀다라고 하는 사람도 그 실내면을, 내면의 마음의 내면을 보면은 전혀 아름답지 않은 그런 어떤, 어? 추한 그런 면들이 있다. 우리가 미스 코리아 같은 거 뽑을 때도, 또는 미스 월드 같은 거 뽑을 때도 진, 뭐 미스 월드 진, 선미 뽑을 때는 다 그 겉으로 나타나는 그 아름다움을 갖고 그 뽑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심사위원들이 그 내면에 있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노자는 내면에 있는 진선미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러므로 고로 유무상생하고 난이 상승하고, 유무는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서로 생기게 하고, 있다 없다의 기준은 어, 지금 현재는 아무 것이 이, 이 만약 이게 빈 공간이라 가정합시다. 빈 공간에 이것이 영원히 빈 공간만 있으면은 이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판단하지 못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막대기가 나타났어요. 그러면 이 막대기가 있, 있네? 있다라는 것은 없다 해서 생겨났다는 거예요. 없음에서 있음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또 이게 막대기가 사람이 태어나 보니까 이 늘 눈앞에 이 막대기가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한 며칠 있다가 이 막대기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어? 앞에 눈앞에 보이던 것이 없어졌네. 있던 것이 없어졌네. 없다라는 것은 있음에서 생겼고 있다라는 것은 없음에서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음과 없음은 서로 생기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렵고 쉽다는 것도 서로 이루게 한다는 거예요. 결정코 어렵고 결정코 쉬운 것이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어려운 것이면 쉬운 것이 있고 쉽, 상대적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원래부터 뭐 쉬운 것이 있고 원래부터 어려운 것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또 장단상교하고 길고 짧은 것이 서로 비교되어서 나타난다. 이것은, 이것을 보면, 이 분필을 보면 처음부터 긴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서로 이렇게 짧은 것이 이렇게 서로 비교돼서 나타, 비교됨으로 인해서 이것이 길다, 이것은 짧다라고 긴 것이 있고 짧은 것이 나타, 비교돼서 나타날 뿐이지, 이것이 결정코 길다, 이것이 결정코 짧다라가 아니다는 거죠. 이거보다 더 긴 것이 나타나면 이건 짧은 것이 되고, 이거보다 더 짧은 몽당 요 절반만한 것이 나타나면 이것은 오히려 긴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대적인 어떤 기준에 분별, 분별 기준에 빠지지 말아라는 그런 뜻이죠. 고하상경하고 높은 것과 낮은 것은 서로 기울어져서 나타난다. 자, 어떤 것이 높고 어떤 것이 낮은, 이렇게 기울어지면은 이 부분이 높고 이 부분이 낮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낮아졌나, 이렇게 기울어지면 오히려 이 부분이 높고 이거는 낮은 부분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높고 낮으면 서로 기울어져서 나타난다. 또 음성은 상화하고 작은 소리와 큰 소리는 서로 조화롭게 어울리고, 음이라는 것은 훈민정음 해가지고 아설순치후 해가지고 아음, 순음, 입술순자, 순음, 후음, 목구멍 후, 후음, 그 다음 설, 설음, 그 다음 어, 아설, 순치, 후 해가지고 이 다섯 가지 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음이라는 것은 사람이 서서 매일같이 하는 말을 소리라, 소리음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훈민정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늘 매일같이 서서 사람들이 대화하는 이 말을 보통 음이라고 그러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대화하는 이 말소리는 낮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성은 소리성자. 소리라는 것은 뭐 뇌성병력 할 때, 그거는 뭐 하늘에서 내, 에, 내리치는 그런 어떤 그런 벼락 소리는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런, 음, 걸 뜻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연주할 때 보면은 큰 소리도 있고 작은 소리도 있고, 서로 큰 소리와 작은 소리는 서로 어울려서, 어울려서 서로 조화롭게 어울린다 이 말이죠. 화합해서 어울리고, 전후상순이라 앞과 뒤는 서로 의존하여 따른다. 앞과 뒤는 어떻게 생깁니까? 요렇게 막대기가 앞에 있고 뒤에 분필 지우가 있는데 어느 것이 앞뒤인지 이렇게 가만히 서실 때는 잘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이렇게 진행 갈 때, 진행 방향이 앞으로 갈 때는 막대기가 앞이고 이 지우개가 뒤죠. 이게 서로 붙어 있다고 가정하면 이게 전면으로 갈 때는 이게 앞이 뒤인데, 이게 뒤쪽으로 갈 때는 이것이 뒤가 되고 여기 앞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과 뒤가 딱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결정코 이것은 앞이다, 결정코 이것은 뒤다라고 이렇게 결정할 수 없는 것이다. 이와 같이 노자께서 제이 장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있다 없다, 또는 쉽다 어렵다, 또는 길다 짧다, 높다 낮다, 또는 뭐 작은 소리 큰 소리, 또는 앞과 뒤, 이런 어떤 상대적인 어떤 분별 망상에 떨어지지 말아라. 나는 높은 자리에 있고 나는 낮은 자리에 있다. 하, 나는 장점이 많고 나는 단점이 너무, 어, 너무 많고, 뭐 이렇게 서로 우리가 분별 망상으로 분별 망상하게 되면은 괴롭다는 거예요. 아, 나는 뭐 재산이 있고 나는 재산이 없고, 이렇게 유무에 대해서 또는 쉽다 어렵다, 나는 왜 인생이 어렵나, 나는 왜 이렇게 쉽게 잘 풀리나, 이런 것도 전부 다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이 비교하다 보니까 내가 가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보다 더 못한 사람하고 비교하면 내가 또 오히려 나는 아, 알고 보니까 나도 행복한 사람이네. 그러니까 비교하느냐 또 분별을 망상에 따라서 사람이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상대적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그런 어떤 그 생멸문에 빠지지 말아라 이 말이죠. 이걸 벗어나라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시로 그러므로 성인은 도를 깨달은 눈맑은, 눈밝은 선지식은 처무위지사하여 억지로 꾸며내지 않는 일에 머무르고 무위의 일에 머무른다. 그 이런 것은 상대적인 유의적인 일이다. 있다 없다 또는 길다 짧다 높다 낮다, 이게 전부 다 사람이 유의적으로 인위적으로 분별해서 판단하는 것에 분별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근데 성인은 이런 이 분별을 망상하는 이런 분별하는 이런 상대적인 세계를 벗어난 무위의 세계에서 노닌다 이 말이죠. 그리고 행불언지견이라 말없는 가르침, 행동거지를 행한다 이 말, 행동으로서 보여준다 이 말이죠. 그 여기서 이제 무위의, 무위의 일과 불언지견은 이 뒤에 나타나 이제 노자는 더 설명하고 추가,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물자건이 불사하고 천지 만물은 스스로 쉼없이 지어내고도 그 노고를 불사 사양하지 아니하고 생이 불유하고 끝없이 만물을 생산해내고도 결실을 열매를 생산해내고도 불유, 그것이 내가 생산해냈다 내 것이다 하고 자기 소유, 소유하려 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위불시, 모든 일을 다 잘 해내고도 그것에 의지하지 않고 생색내지 않는다는 거죠. 뽐내지 않고.
모든 일을 내가 했으니까 내가 잘했지? 내가 한 거야? 이렇게 뽐내, 뽐내거나 생색 안 낸다 이 말이죠. 공성이 불건이라. 공적을 이루고도 그 공적에 머물지 않는다. 내가 이와 같이 너희들을 다 일 년 내내 봄, 여름, 가을, 겨울 동안 너희, 너희들을 살려, 천지 대자연이 살려줬으니까 너희들은 내 공을 잊으면 안 돼. 내, 그 천지 대자연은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부유불거라, 시로불건이라. 대저 오직 머물지 않으므로 공적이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무위의 일에 머물러라 이 말이에요. 처무위지사요 행불언지교를 해라. 그러면은 이 공적이 없어지지 않는다. 이와 같이 생이 불효하고 위불시하고 공성이 불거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거는 천지대자연의 덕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 이 부분에 대해서 금강경에 보면은 사, 사부 묘행무주분에 보면은 수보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수보리야, 보살은 법에 있어서 마땅히 어디에도 머무르지 않고 보시한다. 이른바 부주색 보시, 색깔, 모양에 머무르지 않고 보시하고 소리라든지 향기, 맛, 촉감, 법에 머무르지 않고 보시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수보리야, 마, 어, 어, 이와 같이 어, 상에 머무르지 않고 어, 상에 머무르지 않고 어, 이 보살은 보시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수보리야, 내 뜻에 어떠하냐? 동방, 동쪽에 있는 허공이 가히 생각으로서 헤아릴 수 있겠느냐? 허공을, 허공이 얼마나 큰지 생각으로 에, 이, 가늠이 되겠느냐 하니까, 아니, 가늠할 수, 허공이라서 너무 텅 빈 허공을 가늠할 수 없습니다. 수보리야, 남쪽, 서쪽, 북쪽 또는 사유, 뭐 동북쪽, 동남쪽, 뭐 서남쪽, 서북쪽 이렇게 사유라 그러죠. 또 상하, 위아래 허공도 전부 다 그런 음, 방향에 있는 허공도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있겠느냐? 얼마나 큰지, 얼마나 넓은지. 그러니까 아, 그렇게 헤아릴 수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이와 같이 보살은 이 수행하는 이, 이 진리를 행하는 그런 어떤 그, 어, 수행자는 무주상, 어느 상에 머무르지 않고 보시한다. 그래서 이러한 무주상 보시하는 복덕은 음, 역부여시, 이렇게 무주상 보시하는 복덕은 허공과 같이 가히 헤아릴 수 없이 넓고 크다 이 말이죠. 그 이와, 이와 마찬가지로 무위지사, 행함이 없는 이와 같이 뭐 고저장단 이렇게 분별하는, 응? 상대적 세계를 분별, 분별하는 유위의 어떤 일을, 일에 빠져있는 집착하는 그게 아니고, 이 분별을 떠난 그런 무위의 일에 머무르는 사람 또는 불언지교를 행하는 사람은 이와 같이 허공과 같이 무하, 무한한 이런 복덕을 지닌 것과 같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이 장 용심여경 이 타이틀이 우리 마음을 이와 같이 무위, 무위지사에 노, 논일고 또는 불언지교를 행하는 이거를 어, 용심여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마음을 거울과 같이 쓴다. 마음 쓰기를 거울과 같이 쓴다. 거울은 어떤 사물이 오든 사람이 오든 이렇게 맞이하러 오지 않습니다. 오면은 그냥 이렇게 비춰줄 뿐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물이 오든 어떤 사람이 오든 오는 대로 맞이한다는 거예요. 그 대신 갈 때는 절대로 안 잡는다는 거예요. 그, 그와 같이 거울과 같이 마음을 무심하게 일체처, 일체처에서 무심한 그런 마음을 서라, 써야 우리가 행복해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하는 그런 가르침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수고하셨습니다.